어, 이 하나됨이라는 이 단어, 이제 우리가 보통 이제 성경에서 하나된다라는 단어를 우리가 많이 사-, 사용합니다. 기독교에서 하나된다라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라는 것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된다. 근데 기독교에서 하나된다라는 것은 결코 획일적으로 한 개가 된다라는 의미는 하지 않습니다. 한 예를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이제 영어 단어가 좀 생소할 수도 있는데 많이 아는 단어입니다. 가족이라는 단어가 패밀리라는 단어를 씁니다. 그런데 가족이라는 단어가 패밀리지만 그 내용에 따라서 그것이 복수 동사를 쓸 때도 있고 단수 동사를 씁니다. 그러면 family is가 되기도 하고 family are라는 복수가 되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 패밀리라는 이 집합 동사가 하나라고 생각할 경우에는 family is가 됩니다. 그런데 family are로 쓰는 경우에는 패밀리 안에 있는 각각의 그 구성원들의 어떤 특징들을 인정해주는 상태를 말할 때 우리는 family are를 쓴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는 과연 어떤 그 공동체의 특징을 가지고 있을까? 그것은 제가 보기에는 이 삼위일체 하나님의 어떤 속성을 우리가 이해한다면 우리 기독교 공동체의 본질이 바로 그 하나됨의 의미에서 거기서 찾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성자 하나님이시고 성부도 하나님이시고 성령도 하나, 하나님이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성자는 성부가 아니고 성부는 성자가 아니고 성령은 성자가 아니고 성, 어, 성자도 성령이 아니고 성령도 성부가 아니고 성부도 성령이 아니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서로 다르지만 서로 하나로 계시고 서로 하나님의 어떤 본질은 서로 같은 것을 공유하지만 각각의 그 역할은 다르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 된다라는 의미는 뭐냐면 닮아간다라는 뜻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닮아가고 하나님을 닮아간다. 똑같다라는 것이 아니죠. 우리 공동체가 똑같이 된다라는 것은 쉽게 말하면 흰 옷, 흰 옷을 입으면 다 흰 옷을 입어야 되고 까만색을 입으면 다 까만색 입는다. 그건 제가 보기엔 이단들이 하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우리 교회가 나타내는 그 본질은 각각의 구성원들이 다 다르지만 주님 안에서 하나 되어 있다, 연합되어 있다라는 것과 같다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어떤 경우에는 하나님을 갓이라는 단어를 일원, 일인인데도 are를 쓰는 경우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삼위일체 하나님을 각각 특성을 인정할 때 God are라고 쓰기도 하고 또 God is라고 쓰기도 합니다. 왜? 하나이기 때문에요. 아무튼 여러분, 오늘 말씀을 하기 전에 우리가 하나됨의 의미는 기독교의 본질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서로 각각의 특성은 다르지만 주님 안에서 하나 된다는 의미입니다. 그런데 오늘 이 빌립보 교회가 그러한 어떤 특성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난번에 이제 그 빌립보서를 봤을 때 빌립보 교회가 어떻게 형성되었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좀 짚어봐야 될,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그렇다면 이 빌립보 교회가 어떻게 그 교회가 형성되었고 어떻게 하나가 되었는지 그 시작을 우리가 발견하게 되면 그 빌립보서를 이해하는 데 좀 더 더 우리가 가까이 다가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먼저 한번 보시겠습니다. 그림을 한번 보시면 이 빌립보 교회는 이 차 전도 여행지였습니다. 이 지역은 마게도니아라는 지역에 있는 한 처음에 이제 가장 큰 도시로 이제 나타나는데 로마의 그 식민지였습니다. 처음에는 이제 그리스의 식민지죠. 원래 이 지금 여기 유럽이라든지 소아시아라는 이 지역 자체가 어, 제국들에 의해서 지배를 받아왔습니다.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지만 아시리아, 아시리아 다음에 이제 바빌론, 그리고 난 이후에 어, 페르시아, 그리고 그리스, 로마. 그러니까 저 지역은 어떻게 보면 그리스의 지배를 받다가 로마의 지배권에 들어간 지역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빌립보라는 이 지역은 원래는 그리스 지역이었다가 로마의 지배를 받게 된 지역인데, 지금 여기가 바로 이 차 전도여행 때 바울이 교회를 세웠던 곳입니다. 가장 그 지역에서 큰 도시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다음 그림 보면 이 지역이 이제 빌립보 교회 그림이 나옵니다. 잠시 한번 보여주시겠습니까? 어, 아니면 바로 넘어가겠습니다. 예, 이게, 이게 이 그림입니다. 자, 이제 오늘 여러분들이 말씀을 읽어보면 세 사람이 나왔습니다. 세 사람이 바울과 실라가 만났던 사람인데 그 세 사람들은 어떤 사람이었는지 한번 보시면, 먼저는 여성 사업가 루디아였고, 그러면 이제 이름 없는 여종이 나오고, 그리고 로마 간수가 이 세 사람이 나옵니다. 이 사람들이 어떻게 특징이 다를까? 첫 번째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것은 여성 사업가 루디아였습니다. 여러분, 이 루디아라는 이 단어가 어디서 시작되었을까라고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데, 사실 루디아라는 이 자체가 원래 이제 이 루디아라는 이 여인이 어디서 왔느냐 하면 어, 두아디라, 두아디라라는 지역에서 왔다고 성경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한번 십삼 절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말씀 한번 십삼 절과 십사 절 보시면, 안식일에 우리가 기도할 곳이, 곳이 있을까 하여 문 밖에 강가에 나가 거기서 앉아서 모인 여자들에게 말하는데, 두아디라 하는 시에서, 시에 있는 자색 옷감의 장사로서 하나님을 섬기는 루디아라 한 여자를 만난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원래 이 루디아라는 이 여인은 두아디라라는 어떤 시에서 왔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이 지역은 원래 소아시아 지역입니다. 근데 이 여, 이제 그 교회사에 이제 보면은 이 두아디라라는 이 시 안에 루디아라는 어떤 왕국이 있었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루디아라는 이 여인은 자기 이름이 아니라는 것이죠. 우리가 보통 보면은 이제 이런 이야기 합니다. 뭐 과천댁, 서울댁. 그러니까 한 여인의 이름을 붙일 때 이름을, 이름을 따르지 않고 어느 지역에서 왔냐라는 것을 따져서 이렇게 우리가 그렇게 호칭을 부르지, 부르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루디아도 그때 당시에 두아디라 한 지역이 이, 그 루디아라는 그 왕국이 있었는데 그 이름을 따서 어, 루디아라고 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여인은 자색옷감, 그러니까 염료 사업을 했던 여인이었죠. 그러니까 굉장히 나름대로 여성 사업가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부유한 어떤 상류층의 어떤 여인으로서 우리는 볼 수가 있는데, 놀라운 것은 누굴 만나게 되나요? 바울을 만나게 됩니다.
바울을 만나게 되는데 우리 십삼 절에 보시면 모인 여자들에게 이 바울이 복음을 전합니다. 또 말을 꺼냅니다. 그런데 유일하게 그 말을 듣고 있었던 사람은 누구였나요? 루디아라는 여자 이 한 사람밖에 없었다라는 것이죠. 여기에 보면 한 여자가 말을 듣고 있을 때 십사 절에 보면 이 의미가 뭐냐면 계속 듣고 있다라는 그런 의미로 우리가 번역합니다. 그러니까 이 여인은 어느 어떤 여기에 많은 여인들이 모여가지고 지금 현재 있었지만 바울과 실라의 이야기를 집중적으로 듣고 있었던 여인이 바로 루디아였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가끔씩 이럴 때 있습니다. 이 자리에 많은 분들이 와가 계시고 또 말씀을 듣고 있지만 다 말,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이 누군가는 들리지만 누군가는 들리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왜 그럴까요? 그 마음을 우리가 하나님이 열지 않으면 열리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잠시 다음 그림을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이제 두아디라라는 지역하고 빌립보라는 지역은 약 한 육백칠십 킬로미터가 됩니다. 그러니까 이 원래 이 루디아라는 이 여인은 살았던 곳이 저 두아디라라는 지역인데 에, 굉장히 거리가 멀죠. 그러니까 소아시아의 여자 이방인이었습니다. 이 이방인의 여자가 지금 로마 식민지라는 그 빌립보라는 도시에 와서 사업을 하고 있었던 여자죠. 하나님을 나름대로 경외하면서 살았던 여인입니다. 그러나 바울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경험하게 됩니다. 이 여인, 염료 사업가였고 나름 여인으로서 굉장히 여장부였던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여인이 바울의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그리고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십오 절 말씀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와 그 집이 다 세례를 받고 우리에게 청하여 이르되 만일 나를 주 믿는 자로 알거든 내 집에 들어와 유하라 하고 강권하여 머물게 하니라. 이 여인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해서 마음이 열렸습니다. 그러니까 뭐가 열렸나요? 집문도 열어지는 거죠. 우리 마음이 열리지 않으면 우리 집문은 열릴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금 요즘 심방을 하고 있는데 심방을 이제, 이제 요청을 하고 전화를 하면 어떤 분들은 만나자 또 하는 분들도 있지만 계속 반대를 하시고 계속 어, 힘들다고 이제 거부를 하신 분들이 있습니다. 나름 이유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걸 가지고 어떤 문제를, 문제가 된다라는 것보다는. 그런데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이 여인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있습니다. 바울을 통하여. 그 바울을 통하여 하나님 말씀을 깨달아서 그 영이 열렸을 때 그 여인은 자신의 집을 열어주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에도 그런 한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교역자를 통하여 하나님의 사람을 통하여 여러분의 가정에 초대할 때 그를, 이를, 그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여러분 각자에게 또 가정에게 말씀하고자 하는 것이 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는 우리 자신의 일상에 너무 바빠서 그것을 거절할 때가 참 많습니다. 또 그렇다고 해서 오늘 저, 집에 가서 <laughs> 저희들한테 전화해가지고 심방 와달라는 이야기는 하지 마십시오. 원래 <laughs> 이 학기는 다 끝났습니다. 아무튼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 놓치지 않는 이 여인, 루디아와 같은 이런 신앙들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는 너무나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버리는 삶을 살아갈 때가 참 많습니다. 오늘 루디아는 정말로 내적인 어떤 지적인 갈망이 있었던 여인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말씀을 듣기로 했다는 것이죠. 비록 여장부였고 부유층이었고 돈이 있는 넉넉한 여자, 사업을 하는 여인이었지만 지적인 갈망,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갈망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아마 이 여인은 이 빌립보 교회의 공동체의 리더가 되었지 않아라는 생각을 우리는 해보게 됩니다. 왜냐하면 바울이 핍박을 받고 다시 돌아갔을 때 누구의 집으로 갔습니까? 루디아의 집으로 갔다라는 것이죠. 두 번째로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은 이름 없는 여종입니다. 우리가 본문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십육 절 말씀 시작. 우리가 기도하는 곳에 가다가 점치는 귀신 들린 여종 하나를 만나니 점으로 그 주인에게 큰 이익을 주는 자라. 이 여인은 사실 헬라인 여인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쪽에 살았던 거류민이죠. 그런데 안타깝게도 누구의 종이 되어 있습니까? 사탄의 종이 되어 있고 그 주인의 종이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귀신 들린 여자가 점을 너무 잘 보니까 이것을 이용해가 그 집 주인이 이 여인을 지금 어떻게 하고 있나요? 착취하고 억압하고 있는 것이죠. 영적으로나 육적으로나 이 여인은 지금 누군가에 의해서 잡혀 있다라는 것입니다. 가난한 여인이고 자기가 점치고 벌었던 돈을 다 누구에게 줍니까? 이 집 주인에게 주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여인입니다. 우리에게도 어떻게 보면 영적으로나 심리적으로 누군가에게 아니면 무엇인가에게 잡혀 있다든지 억눌려 있을 수 있다라는 것이죠. 이 여인의 삶이 그러한 삶을 살았던 것 같습니다. 굉장히 심리적인 문제가 있고 영적 자유가 필요했던 여자입니다. 물질적인 위기도 있었죠. 왜냐하면 이 물질이 다 자기 것이 아니라 집 주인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주인으로부터 폭행을 당하고 인생의 약자로서 살아가는 이 여인의 한 모습이 오늘 이 이름 없는 여종의 모습에서 나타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우리에게도 그런 삶이 있습니다. 누군가에게 잡혀 있다든지 누군가의 말에 어떤 환경에 우리가 억압되어 있을 수 있다는 것이죠. 자, 그런데 놀라운 것은 이 여인이 누구로부터 자유함을 얻었습니까? 바울을 통하여서 이 여인은 자유를 얻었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여기서 한번 궁금해야 할 점이 하나 있습니다. 한번 넘어가 다음 페이지를 보면 왜 사탄은 이 복음 전하는 일에 관여하고 있을까? 지금 이, 어, 이 귀신 들린 여자를 통하여서 기, 이, 그, 이 여인에게 이 귀신이 들어와서 이 사탄은 지금 복음을 전하는 일에 지금 현재 관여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관여하고 있습니까? 우리 한번 말씀을 다시 한번 십칠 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가 바울과 우리를 따라와 소리질러 이르되 이 사람은 지극히 높은 사라, 하나님의 종으로서 구원의 길을 너희에게 전하는 자라 하며. 귀신이 지금 현재 대신 복음을 전해주는 것 같다는 어떤 상황이 지금 연출되고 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세 가지 정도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물을 탄다는 것이죠. 야, 귀신들도 안다라는 겁니다. 바울 이 정도는 내가 안다. 그 영적인 동물이니까, 영적인 것이니까요, 사탄이. 그리고 자신의 능력을 과시하는 것이죠. 네가 안 전해도 내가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바울을 교만하게 할 수 있다라는 생각까지 듭니다. 왜냐하면 귀신도 바울을 지금 아는 것이죠. 그러나 이 바울은 이 문제에 대해서 어떻게 대처하는지 말씀에서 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어떤 분별을 하고 있는지 오늘 본문에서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십팔 절의 말씀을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같이 여러 날을 하는지라 바울이 심히 괴로워하여 돌이켜 그 귀신에게 이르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에게서 나오라 하니 귀신이 즉시 나오니라. 아멘. 여러분, 만약에 바울이 교만해졌더라면, 그래, 야, 귀신도 나를 아네, 내가 이 정도 되는 거지 라고 만약에 그런 생각을 하고 교만한 마음이 있더라면 이 여인으로부터 귀신은 나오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이 바울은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괴로워하여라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괴로워하여의 원어를 살펴보면 굉장히 불쾌하게 여겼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이런 영적인 분별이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어, 십팔 세기 복음주의 신학자 조나단 에드워드라는 미국의 복음주의 신학자 십팔 세기에 이 사람이 신앙감정론이라는 책을 씁니다. 근데 이 신앙감정론에 보면 우리가 이 감정을 어떻게 분별해야 될 것인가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인간은 좋은 감정이 있고 선한 감정이 있는 반면에 악한 감정에 영향을 받는다라는 것이죠. 선한 감정, 어떤 감정일까요? 우리가 보면 이제 아홉 가지 성령의 열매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 그게 대부분 다 감정입니다. 사랑도 감정이고 기쁨도 감정입니다. 그런 감정을 누구에게 주실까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다면 그 감정은 참으로 의로운 것이고 또 그 감정은 어떤 방향으로 가고 있느냐라는 것이 참 중요합니다. 이 귀신이 지금 하고 있는 것이 과연 방향이 복음을 전하기 위한 방향이었을까요? 그게 아닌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흐트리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이런 영적인 분별, 우리에게 어떻게 보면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분별할 수 있는 어떤 능력을 우리에게 주신 것 같습니다. 우리가 뭔가를 들었을 때, 우리가 어떤 환경 속에서 있었을 때 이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느낀다라는 것이죠. 만약에 여러분의 마음에 불쾌한 마음이 들고 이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이 아니라면 우리는 그것을 단호하게 끊어버릴 때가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내어 쫓아버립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그 여인이 자유를 얻었다라는 것이죠. 억압받던 그 여인, 사람으로부터 억압받고 영적으로 착취하고 달 억압받던 그 여인이 이제 자유를 얻게 됩니다. 자, 두 번째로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면 악한 영은 어떤 전략들을 가지고 있는가 한번 보시겠습니다.
말씀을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십구 절, 이십 절, 이십일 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종의 주인들은 자기의 수익의 소망이 끊어진 것을 보고 바울과 실라를 붙잡아 장터로 관리들에게 끌고 갔다가 상관들 앞에 데리고 가서 말하되 이 사람들이 유대인인데 우리 성을 심히 요란하게 하여 로마 사람인 우리가 받지도 못하고 행하지도 못한 풍속을 전한다 하거늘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 주인은 물, 물욕에 눈이 어두운 거죠. 왜냐하면 한 영혼이 억압받고 있고 영적으로 지금 현재 착취당하는 것에 관심이 없습니다. 그의 관심은 뭐였습니까? 돈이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원래 이 사람의 본질적인 문제는 돈이었지만 지금 현재 바울과 실라를 어떻게 싸잡아 매고 있습니까? 종교적으로, 사회적으로 굉장히 정의로운 어떤 모습을 포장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가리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사탄이 어떻게 보면 굉장히 우리가 우리 성경에서도 어 그 광명의 천사로 이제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탄이 우는 사자와 같이 우리를 덤벼들고 있지만 광명의 천사로 우리에게 다가온다라는 것이죠. 오늘 지금 현재 이 주인을 통하여 이 사탄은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을 방해하고 있습니까? 포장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속은 무엇 때문인가요? 그 사회와 그 질서를 혼란하게 만드는 원인 때문이 아니라 이 주인이 자기 돈을 수익을 잃어버린 것에 대하여 결과적으로 이 문제를 일으켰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바울과 실라는 이 문제를 대하여 어떻게 해결하고 있습니까? 바울의 어떤 바울과 실라가 이런 문제를 가지고 인간의 방법으로 자신을 변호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인도하심대로 감옥에 끌려갔습니다. 그러나 오늘 이십오 절, 이십육 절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며 죄수들이 듣더라. 이에 갑자기 큰 지진이 나서 옥토가 움직이고 문이 곧 다 열리며 모든 사람의 매인 것이 다 벗어진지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합력하여 선을 이루셨습니다. 비록 끌려 들어갔지만 그는 기도하고 찬송하고 말씀을 봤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나아갔다라는 것이죠. 인간의 방법으로 해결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인도하심대로. 그런데 놀라운 것은 그 기도와 찬송을 주위에 있던 많은 사람들이 듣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모든 사람들이 매인 것이 풀렸다. 어떻게 보면 그들이 지금 육체적으로 감옥에 수갑을 차고 발목에 착고를 찼지만 어떻게 보면 그들은 영적으로 매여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말씀과 기도로 찬양으로 그들이 매였던 것이 풀려지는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그런 것처럼 오늘 우리가 말씀을 듣고 오늘 이 시간 예배를 드릴 때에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엉켜있고 맺혀있는 것들이 풀리시는 이 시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보면 이제 로마 간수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세 번째 사람입니다. 로마의 간수. 자, 우리 같이 한번 삼십삼 절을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 밤 그 시각에 간수가 그들을 데려다가 그 맞은 자리를 씻어주고 자기와 그 온 가족이 다 세례를 받은 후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제 세 번째 사람 로마 간수입니다. 이 사람은 로마 군인입니다. 그 당시에 이제 로마 군인들이 간수였지만 퇴역한 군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제 군대를 나와서 이제 군대에서 퇴직하고 난 이후에 이제 어, 퇴역 군인으로서 이제 그 지역에 어, 식민지, 식민지에 가서 거기서 이제 간수를 했던 것이죠. 그래서 그때 따지 보면 이 사람은 굉장히 중류층의 사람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은 어떻게 보면 도덕적인 갈망과 외적인 구원의 필요가 했던 사람입니다. 왜냐하면 그 당시에 이제 그 죄수들이 그냥 도망을 간다든지 어떤 이유 없이 거기에 갇혀있는 죄수가 없어질 경우에는 간수가 그 모든 책임을 안고 사형을 당할 수밖에 없는 그때의 그 시절이었습니다. 하지만 오늘 이 바울은 떠나지 않았습니다. 간수 옆에 그대로 있었습니다. 자기 스스로 자기를 하는 것을 막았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놀라운 것은 이 간수가 바울과 실라의 그 했던 모든 어떤 영향력들이 그를 변화시켰던 것이죠. 어떻게 했습니까? 그 밤에 그 시각에 간수가 그들을 데리고 가서 그들을 씻어줍니다. 상처난 곳을 씻어줬는 것이죠. 그러나 이 바울과 실라를 씻어준 이 간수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의 죄 씻음을 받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가족들이 다 세례를 받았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루디아도 자기가 거느리고 있는 식솔들이 다 세례를 받게 됩니다. 그리고 이 간수도 모든 그가 거느리고 있는 식솔들이, 가족들이 구원을 받았다라는 것이죠. 간수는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영적인 구원도 필요했고 가족의 구원이 필요했습니다. 비록 자신은 누군가의 육신을 씻어줬지만 자기 영혼이 예수 그리스도를 말미암아 씻음을 받았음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가 마지막 한번 정리를 해보면 이렇습니다. 빌립보 교회의 특성은 바로 민족적으로도 사회적으로도 개인적으로 다 달랐던 사람입니다. 민족적인 배경을 우리가 본다면 루디아는 아시아의 여인이었고 소아시아의 여인이었고 이방인이었습니다. 그런데 여종은 헬라인이었고 거류민이었습니다. 그곳에 살던 여인인 거죠. 그리고 간수는 로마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사회적과 경제적인 신분을 한번 생각해 본다면 루디아는 굉장히 부유한 사업, 사업가였고 그리고 상류층의 여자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당시에 그 염료 그 사업이 굉장히 활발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 멀리서 육백칠십 킬로미터나 되는 그 먼 거리를 사업을 옮겼다는 것은 아마 이 빌립보에다가 대리점 하나 차렸을 정도로, 그 정도로 위력 있는 여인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종은 어떤 여자였습니까? 가난한 여자였습니다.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짓밟혀 있는 가난한 여인. 어떻게 보면 하류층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러나 간수는 어떤 사람입니까? 그 당시에 공무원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로마 사람이었고 대략적으로 중류층의 사람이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중요한 것은 개인적으로 필요가 다 다른 사람이었습니다. 루디아라는 이 여인은 지적으로 뭔가를 갈망했던 여인이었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듣기를 원했다라는 것이죠. 그 여종은 또 어떤 것입니까? 영적으로나 심적으로 자유를 얻어야 되는 여인이었습니다. 그래서 심리적인 안정이 필요하고 영적인 어떤 안정이 필요했던 여인이, 여인인 거죠. 세 번째로 우리 간수는 어떤 사람입니까? 도덕적인 어떤 갈망이 있었고 외적 구원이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그 가족들이 변화가 되는 일이 났지 않습니까? 이런 서로 다른 사람들, 우리가 빌립보 교회의 연합의 모습을 보면 너무나 다릅니다. 너무나 다릅니다. 영적으로나 심리적으로나 물질적으로 서로가 다 다른데 이 바울이라는 사람을 통하여, 사도 바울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이 복음을 전함으로 서로 다른 사람이 한 가족이 되었고 한 교회를 세웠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교회의 모습입니다. 교회라는 것이 똑같은 사람이 모여 있는 것이 아니라 서로 다른 사람이 하나님 안에서 하나 되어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빌립보서 우리가 봤던 지난번에 우리가 새벽 기도 때 일 장 이십칠 절 말씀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이는 내가 너희에게 가 보는 떠나 있으나 너희가 한 마음으로 서서 한 뜻으로 복음의 신앙을 위하여 협력하는 것과, 그리고 우리가 빌립보서 이 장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 장 이 절 삼 절 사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여 한 마음을 품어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각각 자기 일을 돌볼 뿐더러 또한 각각 다른 사람들을 일을 돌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아멘. 아마 루디아라는 이 여인은 물질적으로 굉장히 많이 지원했던 것 같습니다. 또 이 그 여종은 어땠을까요? 연약하지만 그 교회 안에서 돌봄을 받았다라는 것이죠. 또 간수는 어떻겠습니까? 로마인입니다. 나름대로 그 교회를 외적으로 지킬 수 있는 사람이었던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그 당시에 로마인들을 쉽게 건드릴 수가 없었던 것이죠. 그런데 마지막 이 바울이 떠나면서 한 가지 마무리를 짓고 갑니다. 행정적인 문제를 처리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한번 보시겠습니다. 삼십칠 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바울이 이르되 로마 사람인 우리를 <clears throat> 아니하고 공중, 공중 앞에서 때리고 옥에 가두었다가 이제는 가만히 보내고자 하느냐? 아니라 그들이 친히 와서 우리를 데리고 나가야 하리라 한대. 왜 바울이 이런 행동을 했을까요? 그냥 가면 되는데. 그 이유는 뭘까? 사실 바울은 로마 시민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로마 시민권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을 옥에 가두고 핍박을 하게 될 경우에 그렇게 한 사람들이 죄를 면할 수가 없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바울은 여기서 방점을 찍습니다. 이 빌립보 교회를 지키기 위해서. 로마의 시민권을 가진 사람이 이 교회를 세운 것이죠. 하나님이 주신 영향력을 잘 사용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이 바울의 영적인 어떤 분별력과 어떤 행정적인 정리를 하는 부분에 보아서 참으로 우리가 이 부분에 대해서 닮아가야 할 부분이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양쪽이 다 있다라는 것이죠. 행정적인 처리를 하는 것과 영적인 것들을 잘 처리해 나가는 것. 왜냐하면 이 빌립보 교회가 또 누군가로 공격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교회는 누가 세웠던 것입니까? 하나님이 세웠지만 외적으로 보면 바울의 로마 시민이 세운 곳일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여러 가지 모든 일들을 마치고 이 바울은 떠나게 됩니다. 마지막 루디아의 집에 머물면서 모든 여정을 풀고 이제 모든 걸 회복하고 다음 여정지로 떠난다는 것이죠. 오늘 이 바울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는 어떤 모습을 배워야 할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하나님 안에서 서로 각자 다르지만 함께 연합해서 필요한 부분들을 채워주고 부족한 부분들을 메꾸어주고 연약한 부분들을 세워주는 것이 바로 교회의 어떤 본질이고 또 우리 교회 학교나 우리 모든 가족들이 행해야 될, 그러니까 family is가 아니라 family are를 쓰는 이유가 각각의 개성들을 인정해 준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절대로 하나님의 이삭, 하나님의 아브라함 이렇게 표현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각각의 내가 너의 하나님이 되어 주시겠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삭에게 네 아버지 좀 닮아라라고 하신, 한 적이 없습니다. 야곱에게 이삭 좀 닮아라고 이야기하지 않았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이 하나님이셨고 또 야곱이 하나님이 되시기도 하시고 이삭이 하나님이 되시다라는 것입니다. 각자 우리의 특성들을 다 인정하고 사랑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말씀을 듣고 있는 여러분들의 각자의 모습들을 하나님께서 사랑하시고 인정하시면서 동시에 그리스도 안에서 한 연합을 이루어가는 이 에클레시아, 이 처치를 우리가 교회에 세우라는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사명이라고 믿습니다. 오늘 이 말씀대로 우리가 참빛교회가 그러한 교회를 세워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